코로나십구의 높은 불확실성으로 인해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언제라도 확대될 수 있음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최근 수도권을 중심으로 산발적 집단 감염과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례가 계속 나타나고 있어 국내 방역 긴장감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차 대유행 현실화 우려가 제기됨에 따라 한동안 회복세를 보여온 주요국 증시가 주춤하였습니다. 금융시장이 감염병 재확산 조짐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전 세계가 이른바 봉쇄조치 딜레마에 직면해 있음을 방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정부도 방역 없이는 경제도 없다는 일념하에 코로나십구 사태가 안정화될 때까지 금융시장 및 실물경제 전반에 걸쳐 빈틈없는 리스크 관리 태세를 유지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미국, 유럽 등 주요국의 봉쇄조치 완화 이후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 등으로 지난주에 발표한 경제 전망에서 세계은행은 올해 세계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로 제시하면서 세계경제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최악의 경기 침체를 겪을 것으로 전망하였고, 오이시디는 코로나십구의 이 차 대유행이 발생할 경우에는 글로벌 경제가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로 위축될 것으로 예측하였습니다. 국내 금융시장 역시 코로나십구 전개 및 실물경제 향방을 둘러싼 불확실성으로 주가가 하락하고 환율 변동성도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국내외 금융시장에 상존하는 위험 요인을 예의주시하며 관련 상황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필요시 이미 마련된 금융시장 안정 조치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시장 안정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정부는 기업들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유동성 위기를 버텨낼 수 있도록 백삼십조 원 규모의 민생 금융안정 패키지를 마련해서 지원 중입니다. 우선 금융회사의 문턱이 여전히 높은 소상공인과 중소, 중견기업들에 대한 자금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울러 기업들이 시장에서 자금을 원활히 조달할 수 있도록 관련 지원 프로그램도 차질 없이 가동하겠습니다. 정부도 시장 안정 및 경제 회복을 위한 정책뿐만 아니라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해 나가기 위한 정책 추진에 소홀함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